빔 프로젝터를 선택할 때 봐야 할 7가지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페블입니다. 미니멀리즘이 옷을 넘어 인테리어 영역까지 들어왔습니다. 옛날에는 스탠드형 TV가 있었다가 그 다음엔 벽걸이 TV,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베젤이나 그 두께가 얇아지면서 LG에서는 볼 때만 나오는 TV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말은 점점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눈 밖으로 치우자는 의미가 담겨 있는 듯 싶은데요. 삼성에서도 접혀서 들어가는 TV는 아니지만 평소에 이렇게 전자액자로 사용할 수 있는 TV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두 회사 모두 깔끔함에 치중을 하는 듯 합니다. 최근에는 65인치가 가격이 많이 낮아졌지만 100인치 이상의 TV들은 무려 1000만원대로 매우 비싼 편입니다. 하지만 그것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200인치까지의 4K 영상을 투사해주는 벤큐의 4K 빔 프로젝터 W2700 unboxing과 리뷰를 한번 함께 해보려 합니다. 1000만원대 TV에 비해서 저렴하다고 했지, 실제로 벤큐의 W2700은 네이버 최저가 기준 199만원으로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일단 이 제품을 주문해서 배송을 받았는데요. 가격이 꽤나 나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박스 위에 뽁뽁이로 처리를 해놨네요. 제품의 구성은 보증서로 시작해서 리모컨, 전원 어댑터, 그리고 quick start 메뉴와 설명서 및 매뉴얼 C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W2700 빔 프로젝터 본체인데요. 크기도 생각보다 크고 4.2kg의 가볍지만은 않은 무게를 보여줍니다. W2700의 전면은 갈색빛이 도는 회색 톤의 brushed 질감이고 대부분의 빔 프로젝터들이 그렇듯 상단부에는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덮개인데요. 부드럽게 열리고 닫혀서 중독돼서 계속 해봤는데 진짜 느낌 좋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그리고 오토 줌 기능은 따로 없어서 렌즈 초점, 거리 등 모두 수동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좀 더 고가의 모델들에 보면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던데 아직 200만원대에서는 접할 수 없는 기능이었나 봅니다. 후면에는 12V 트리거 단자를 시작으로 USB 3.0 그리고 HDMI 단자 2개 등 필요한 단자들이 모두 존재합니다. HDMI는 우리 생활에서 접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알고 있지만 12V 트리거 단자는 생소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기능일까 싶은 분도 있을 겁니다. 12V 트리거 단자는 대학교 강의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나 기기에 연결을 해서 그 기기 전원이 켜지면 신호를 받아서 그 빔 프로젝터도 같이 켜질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로 전원을 켜주지 않아도 이제 한 개만 키면 같이 켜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 단자들 주변인데요. 5W 스피커가 2개가 내장되어서 후면에서 소리가 납니다. 근데 언박싱을 하면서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었다면 마감 부분이었는데요. 다른 곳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으나 제가 지금 손으로 가리키는 부분에 있어서는 양쪽이 대칭적으로 딱 맞게 조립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200만원에 이 마감이면 빔 프로젝터의 특성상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냉각 성능이 참 중요한데요. 렌즈가 있는 반대편 쪽에 두 개의 큰 팬이 있습니다. 이 팬 두 개가 W2700의 냉각 성능을 좌우할 듯 합니다. 하단을 보시면 세 개의 높이 조절 장치가 있는데 대칭되어 있는 두 개는 돌려서 조절을 해야 하지만 상단에 있는 큰 조절 장치는 쑥 빼고 돌려서 미세 조절을 할 수도 있고 버튼 하나를 눌러서 원위치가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빔 프로젝터의 제조는 중국의 샤프전자에서 제조가 되었고, 제가 전에 다른 빔 프로젝터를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 제품 또한 샤프전자에서 제조가 되었던 것으로 생각하면 OEM 제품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삼각대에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홈이 나 있는 것도 보이네요. 제가 참 마음에 들었던 것이 리모컨의 클릭감이었는데요. 한번 ASMR로 경험해 보시죠. 빔 프로젝터의 설치는 거실의 TV 장 위에 설치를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소니의 LCD 프로젝터보다 월등하게 큰 크기를 보여주네요. 전원을 켜면 최초 동작은 천장에 고정하여 사용하는 것으로 설정이 되어 있나 봅니다. 이게 거꾸로 표시되는데요. 대략적으로 메뉴의 위치를 맞춰주고 4K 영상을 한번 틀어봤습니다. 조명이 있는 상태에서의 밝기입니다. 밝은 거실 조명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잘 보입니다. W2700은 2000안시 루멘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조명 아래에서 빔 프로젝터를 보려면 최소 2000안시 루멘 정도는 되어야 하는데 3000안시쯤 되는 기기였다면 정말 잘 보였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빔 프로젝터가 진가를 발휘하는 조명이 꺼진 상태입니다. 진짜 4K 영상을 출력하여 빔 프로젝터에서 보니 TV보다 훨씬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명암 표현력도 매우 좋은 편이고 화면에 픽셀이 뭉개지는 것 없이 매우 정교합니다. 이래서 4K라고 하는 걸까요? 4K가 아닌 FHD 화질의 영화를 감상할 때도 피부 색감이라든지 동적 표현에서의 자연스러움은 당연한 걸까요? 다음은 자체 스피커를 통해서 출력된 소리인데요. 한번 보시죠.
미안하다. 내가 내일 할게. 꼭 할게. 꼭 해라. 넌 꼭 해야 된다 진짜로.
친구 너무 고맙다.
그래, 나는 안 되고 일주일 뒤에.
아, 무슨 주방에 소금이 떨어져.
5W 스피커가 두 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스피커 없이도 결코 작지 않은 소리를 들려줍니다. 볼륨을 최대로 올려봤는데요. 시끄럽다고 느껴질 정도더라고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미니 빔 프로젝터의 경우에는 내장 스피커를 가졌더라도 아무래도 그 크기 때문에 소리에 제약이 많았는데 벤큐 W2700은 그럴 걱정은 없겠네요. 아까 보셨듯이 크기부터가 육중하니까요. W2700은 가성비보다는 성능에 초점을 맞춘 것을 보이며 당연히 저가형 빔 프로젝터들보다 훨씬 좋은 색감 표현력을 가집니다. 제가 테스트한 모든 영상 클립들이 스크린이 아닌 백색의 벽에다 투사를 했다는 점을 가정하면 따로 스크린에 투사를 할 때는 얼마나 더 좋은 화질을 뽑아줄지 기대가 됩니다. W2700 빔 프로젝터의 스펙은 4K 3840 곱하기 2160, 화면 크기 30에서 200인치, 무게 4.2kg, 5W 내장 스피커 2개, 명암비 30,000 대 1, keystone과 렌즈 shift를 지원한다는 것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소 아쉬웠던 점은 언박싱을 할 때 말씀드린 오디오 뒤쪽 패널 마감과 함께 200만원에 육박하는 빔 프로젝터가 스마트폰 화면을 띄워주는 미러링을 하려면 벤큐 QCast라는 dongle을 별도로 구매해야 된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프로젝터 내에 자체적으로 Miracast 기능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4K 영상의 색감 표현력과 퀄리티를 본 순간에는 그런 생각들은 아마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게 잡기능들보다는 본연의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빔 프로젝터를 선택할 때 봐야 할 7가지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것은 단지 제가 빔 프로젝터를 구매할 때 선택하는 기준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격이겠죠. 가격이 내 예산에 맞아야지 그 안에서 제품을 이제 한정시켜서 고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제가 오늘 리뷰했던 제품은 199만원입니다. 가격대가 꽤나 있는 제품인데요. 시청자분들은 자신의 예산에 맞게 제품군들을 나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해상도가 참 중요합니다. 보통 가정용 빔 프로젝터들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FHD급의 제품들을 많이 구매하시는데요. 여유가 된다면 4K 이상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비싼 제품들은 거의 다 4K일 거예요. 세 번째로는 출력 가능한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출력 가능한 화면의 크기 말이죠. 200인치까지 출력이 가능한 기기에서 100인치의 화면을 투사하는 것과 100인치의 화면을 투사하는 것에서 100인치의 화면을 보시는 것은 그 차이가 확연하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로 따지면 작은 차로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고성능 차로 고속으로 달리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큰 화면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예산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 DLP냐 LCD냐, 그것이 문제인데요. DLP는 시간이 지나 램프 수명이 다 되어도 새로운 램프로 교체만 해주면 처음과 같은 퀄리티를 느낄 수 있지만, LCD는 황변이 돼서 나중에 램프를 교체하여도 밝기만 밝아질 뿐 누렇게 변한 색깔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DLP 프로젝터는 색 표현력과 명암비가 상당히 좋지만 화면에 무지개색이 나오는 레인보우 현상이 나타나는 단점이 있습니다. LCD 프로젝터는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우수하고 밝은 화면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전체 화면을 백색으로 띄울 시 색이 균일하지 못한 uniformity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LCD 렌즈는 렌즈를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DLP는 그럴 필요가 없죠. 가정용 빔 프로젝터를 찾으시는 분들은 DLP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밝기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의 밝기는 안시 루멘과 루멘으로 표시가 됩니다. 안시 루멘은 우리 눈에 직접적으로 보이는 밝기이고, 루멘은 그냥 불빛을 내는 광원의 밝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안시 루멘이 높으면 만족도가 상당히 높겠지만, 루멘이 높다고 해서 안시 루멘이 높은 것은 아니니 그거 무조건 잘 보셔야 됩니다. 불을 끄고 보려면 1000안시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으면 충분한데요. 밝은 곳에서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적어도 2000안시 정도는 되어야 쓸만할 겁니다. 2000 루멘이라고 찍힌 것을 2000 안시 루멘으로 착각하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램프 수명이 있는데요. 교체가 가능한 램프와 교체가 불가능한 램프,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교체가 불가능한 램프의 경우 수명이 좀 더 길지만 웬만하면 교체가 가능한 램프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교체가 불가능한 램프의 경우에는 하루에 TV를 오래 볼 경우에는 나중에는 수명이 다 되면 버려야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이외 소음이나 3D 영상의 유무, 그리고 스마트폰의 미러링, 블루투스 기능의 유무, 선택 기준이 있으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먼저 예산을 정해놓고 그 가격대 안에서 검색들을 해보고 DLP 형식을 가지고 있으며 해상도가 높고 안시 루멘이 높고, 루멘 아닙니다. 출력 가능한 화면 크기도 크고 램프 교체가 가능하지만 램프 수명이 긴 것으로 구매를 하시면 짜여진 예산 안에서 제일 가성비 좋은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각각의 제품들을 다 구매해서 보고 비교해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라도 스펙을 보고 구매를 하신다면 그 만족감은 배가 될 겁니다. 이렇게 벤큐 W2700 4K 프로젝터에 대해서 리뷰를 하면서 빔 프로젝터의 선택 기준 또한 알아봤는데요. 저는 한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영상을 만들기 전에 사실에 기반한 공부를 충분히 한 뒤 여러분이 따로 검색하고 알아볼 시간을 단축시켜드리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혹시나 잘못된 내용이 있었다면 따끔한 충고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합리적인 소비를 돕는 조약돌 같은 리뷰 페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